오늘 본문은 지난주 본문이랑 좀 이어서 이해를 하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설교 요약본에 보시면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빛 되신 분을 통해서 눈을 떴던 맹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이와 비슷하게 오늘도 빛을 만난 예수님을 통해서, 빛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눈을 뜨게 된 한 명의 거지, 바디매오라 불리는 거지도 주여 내가 믿나이다를 대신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쳤던 그 외침이 공통점으로 발견될 수가 있습니다. 설교 주제가 좀 난해합니다. 주제넘게 나서라. 네. 주제넘게 나서라. 우리가 주제 넘다 이러면 좀 건방지게 보이잖아요. 자기 분수에 맞지 않게 건방지게 이렇게 행동하는 모습을 나댄다고 하는데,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제넘게 나설 필요가 있으면 우리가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제넘게 나서지 못했다면 아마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지를 못했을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예수님 시대로부터 1500년 전에, 그리고 현재 시점으로 한 3500년 전에 여리고라는 동네에 성이 있었죠. 광야 40년 생활을 끝내고 약속의 땅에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첫 진입할 때 제일 먼저 만나게 된 난공불락의 성이 여리고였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예수님의 예표로 불리는 여호수아, 구약에 보면 여러분 여호수아랑 호세아는 예수라는 뜻입니다. 구원자라는 뜻이 있거든요. 구약의 여호수아가 주도해서 그 여리고성에 하루에 한 바퀴씩 일곱째 날에 7번 돌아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고함을 쳐라, 외쳐라 할 때 그 성이 무너진다는 이야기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본문 한번 보실까요? 여호수아 6장 15절과 16절과 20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20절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자, 이곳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단어는 외치다입니다. 여호수아가 그 자리에 있었는데 이제 여리고라는 동일한 동네, 오늘 본문 46절에 장소가 소개가 됩니다. 지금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셨습니다. 여리고라는 동네에 여호수아를 대신한 여호수아의 실체가 되신 예수께 한 명이 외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는 자가 오늘 등장을 합니다. 이 외치는 자는 직업이 따로 없었고 구걸을 하는 거지였습니다. 지난주 우리 날 때부터 소경된 자도 거린이었습니다. 거지였습니다.
이 외침, 여호수아 6장과 오늘 마가복음 10장에서 만나게 되는 외침의 공통점, 기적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의 외침은 성이 무너졌고 오늘 바디매오의 외침은 눈을 뜨게 되는 기적을 낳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십니까? 나의 구원자 예수님, 나의 전부가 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오늘 바디매오는 모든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부를 때 47절에 보시면 나사렛 예수라고 부를 때 혼자 아주 독특하게 나대면서, 주제넘게 나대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합니다. 마가복음이 1장부터 10장까지 진행된 동안 예수님이 첫 번째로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리는 첫 등장 본문입니다. 그래서 바디매오에게는 뭐가 있었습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52절의 끝절의 말씀을 근거로 할 때 바디매오에게 있었던 이상한 믿음, 그 순간 생겼던 이상한 믿음, 마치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달렸을 때 좌측인지 우측인지 모르는 한 강도의 회심과도 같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비난했지만 한 명의 강도가 나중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했던 그 믿음, 이상하게 설명되지 못하는 그 믿음이 오늘 발견이 된다는 것이죠. 바디매오는 여러분 실제로 이름이 아닙니다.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성경에도 46절에 나오죠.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우리가 알듯이 사람 이름이 아니라 아버지 이름을 딴 아들이란 뜻이죠. 성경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런 말씀 한번 들어보신 적이 혹시 실수로 있으실까요? 네. 바요나 시몬아. 뭔 말이죠? 아버지 이름이 시몬인, 바요나죠, 요나. 그러니까 베드로의 아버지가 요나였던 거예요. 바요나, 요나의 아들 시몬아 이 뜻이죠. 바나바라고 혹시 또 실수로 들어본 적이 있으실까요? 네, 있으시네요. 바나바, 바가 아들이니까 나바, 그러니까 위로의 아들이란 뜻이고요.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 구약으로 가면 이제 벤이라고 그래요. 아들의 히브리 말이 벤입니다. 벤. 그래서 베냐민 들어보셨죠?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이고요. 우리 영화로 유명한 벤허 아시죠? 벤허. 알고 보면 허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벤허 이러니까 되게 멋있는데 <laughs> 알고 보면 허의 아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 바디매오는 자기의 이름이 실제 아니에요. 바디매오, 아버지 이름이 나오고 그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처럼 자세하게 설명을 하거든요. 자세하게 이 이름을 설명한다는 것은 마가복음이 기록될 당시 초대교회에 이 바디매오라는 거지는, 과거에 바디매오라는 거지는 굉장히 유명한 집사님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누구나 다 아는. 아, 그분 우리 알아. 아, 그 집사님 옛날에 예수님 만나서 눈 떠셨던 분. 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바디매오는 실제로 우리 말씀해 보시면 52절 맨 끝에 예수를 길에서 따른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지금 예수님이 어디로 가고 계시는지 아세요? 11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에 가시거든요. 예루살렘. 그러니까 예수님을 길에서 따랐다는 것은 그 이후로 예수님께 집중했던 삶이 되고 아마 십자가 현장의 목격자로도 아마 존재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동네가 오늘 본문에 나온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이 여리고는 경건한 순례객들이 항상 성전을 위해서, 성전에 예배하기 위해서, 제사 드리기 위해서 올라가는 길목에 있었습니다. 여리고가. 성경에 보시면 크게 한 3대 도시 정도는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루살렘이란 도시명이 참 중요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많은 일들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가버나움이란 동네를 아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마가복음 여러분과 수요예배 때 나누고 있는데 가버나움이라는 도시가 참 자주 나오고요. 그리고 여리고가 참 자주 나옵니다. 이 3대 도시는 마치 서울과 인천광역시, 부산광역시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리고는 그 정도의 도시예요. 인천이나 부산 정도의 급을 가진 아주 중요한 길목입니다. 마치 홍제역을 오려면 지하철로 반드시 무악재역을 통과해야 되듯이, 그죠? 홍제역 오려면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이쪽으로 오려면 저쪽 종로에서, 물론 이제 밖으로는 인왕산을 올 수 있는 방법이 버스 타고 있겠지만 지하철로 전제할 때 3호선 홍제역으로 오려면 무악재역을 반드시 통과해야 됩니다. 그렇듯이 예루살렘에 가려면 여리고를 반드시 지나야 돼요. 이 예루살렘 왜 올라갑니까? 예배하기 위해서. 1년에 모든 남자는 3번, 3대 큰 절기 때 예루살렘에 가야 돼요. 그럼 예수님도 유대인이니까 예루살렘에 가셨겠죠. 당연히 갔죠. 가셔서 상도 엎으시고 하셨거든요. 가셨단 말이죠. 1년에 3번 가야 되고 최소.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동안 그럼 총 한 9번은 올라가셔야 돼요, 이론적으로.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지금 이 여리고에 오셔서 예루살렘에 가게 되는데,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 가는 이 여정은 다시는 여리고로 올 일이 없는 마지막 여정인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가시는 상황 가운데 있거든요. 그러면 바디매오에게 있어서 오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이 마지막 날에 주제넘게 나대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는 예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여기 지금 소리 안 들리시나요? 장로님들 안 들리시나요? 잘? 네, 꼭 이런 날 고장이 잘 나더라고요. <laughs> 지금 제가 좀 크게 목소리를 내야 잘 들릴 것 같은데, 자, 지금 예수님이 가시는 마지막 십자가의 길 가운데 여리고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으로 있는 이 시간의 마지막 여리고 반드시 지나서 예루살렘 가는 여정, 바디매오에게는 마지막 기회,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리고에 드디어 예수님이 소문으로만 듣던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날은 더웠고 건조했고 먼지가 날리는 보통의 날과 전혀 다를 것 없던 어느 한 날, 목이 좋은 곳에서 거린 생활을 하고 있던 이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러 번 예수님이 지나가셨는데 그때는 그냥 보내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수없이 듣게 되니까 아, 이 예수님을 내가 꼭 만나야 되겠다라는 열망이 생겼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마가복음 1장부터 10장까지 오는 동안 수많은 기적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쳤고 많은 사람들을 회복한 아주 좋은 분이셔요. 슈퍼스타예요. 슈퍼스타. 뭐 소문에 소문에 거듭해서 예수님이 엄청난 기적을 행하더라. 그래서 이제 바디매오에게도 아, 내가 이제 그분을 만나야 되겠다는 믿음이 생겼던 거예요. 내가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는 뭔가 나름의 계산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다, 나사렛 예수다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47절에 보십시오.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하고 있죠. 그때 듣고 바디매오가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아마 큰 소리겠죠. 큰 소리로 뭐라고 했을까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칩니다. 그럴 때 48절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 바디매오에게, 주제넘게 나서는 바디매오에게 너무나도 짜증 섞인 목소리로 꾸짖습니다. 제발 좀 조용히 해, 잠잠해라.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해라 했지만 나쁜 말로 하면 시끄러워 죽겠다. 이 거지가 어디서 떠들고 있냐. 제발 좀 소리 지르지 마. 우리도 귀 다 있어. 라고 핀잔을 주었을 상황입니다. 그럴 때 바디매오가 물러서지 않고 48절에 어떤 반응을 합니까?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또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두 번 간청하듯이 외치고 있습니다.
바디매오 입장에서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을 지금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은 소리 내는 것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걸어갈 수도 없고 누군가의 도움이 없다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큰 소리로 예수님 이름 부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사렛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호명했지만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메시아 칭호를 썼다는 점이 아주 독특합니다. 여러분, 나사렛 예수, 우리가 흔히들 성경에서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 이름을 걸어라, 나사렛, 나사렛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죠. 당시에 나사렛은 도시급에도 끼지 못한 아주 촌동네란 말이죠. 그래서 폄하의 발음이에요. 폄하하는 발음. 여러분 그렇잖아요. 고향이 어디세요 하면 솔직히 서울요 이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우습게 봐요? 아니면 조금 좋게 봐요? 저 서울 태생인데요. 우리 서장로님 한남동 출신이시거든요. 한남동. 서장로님 한남동 지나갈 때마다 항상 초등학교를 얘기해 주시고 집터를 얘기해 주십니다. 정말 왜냐하면 저처럼 시골 출신이면 이게 막 얘기를 못 할 건데 한남동 출신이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시골 출신이면 아유 뭐 저기 뭐 경상도 어디에 뭐 네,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런 경상도 어디에 저런 저런 시골 마을이 나사렛 같은 동네란 말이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를 할 때는 예수님을 깎아내리는 폄하 발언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뭘 하든 이 시점에 이곳에 있던 바디매오는 그 마음 가운데 이상한 믿음이 생겼던 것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자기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본문에서 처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1장부터 10장까지 흘러오는 동안 예수님의 정체성이 다윗의 자손으로 표기되는 건 처음입니다. 왜 다윗의 자손이 중요합니까? 구약에서 다윗의 혈통으로 메시아가 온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아무한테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란 말이죠. 다윗의 자손이랄 때는 당신은 메시아십니다라는 고백이 있는 거예요. 당신은 그토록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오신다고 하신 그 약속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이 거지가 거지 주제에 주제넘게 나대면서 선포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짜증낼 만도 할 거예요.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데 그의 외침은 예수님께 먹혔습니다. 그 순간 바디매오는 어느 목사님의 표현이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예수님을 독점했다. 진짜 예수님을 독점한 거예요. 예수님이 딱 머물러 서시잖아요. 49절을 보시면. 머물러 딱 서시면서 한마디 해주십니다.
그를 부르라. 그리고 사람들이 가서 안심하라, 일어나라, 그분이 너를 부르신다. 바디매오를 초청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들었던 바디매오가 그 간절한 힘을 쏟아서 예수님을 불렀던 바디매오가 겉옷을 버리고 뛰쳐나갑니다. 50절 말씀 보실까요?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여러분, 맹인에게 있어서 이 겉옷은 그냥 옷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입는 이런 겉옷이 아니라 이건 겨울에는 따뜻한 이불 역할을 하는 거예요. 노숙 생활하는 사람들에게서 겉옷은 이불이에요, 이불. 그리고 적선할 때 동전을 담을 수 있는 그릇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겉옷을 버렸다는 것은 마치 베드로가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그 권위 있는 음성을 듣고 그물을 버리고 따르듯이 그건 전부예요, 전부. 마태에게 나를 따르란 이 말씀하실 때 마태가 한 번도 고민하지 않고 그가 누렸던, 그가 직무를 받던 그 세리 책상을 버리고 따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겉옷은 이 바디매오에게서는 그냥 전 재산이자 전부를 상징하는 단어예요. 근데 그가 어떻게 갔다고요? 뛰어 일어나 갔대요. 여러분, 시각장애인들은 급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시각장애인이 급하게 행동하면 그 사람 눈 뜬 사람이에요, 실제로. 그렇겠죠? 시각장애인들은 함부로 행동을 빨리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힘에 끌렸는지 모르겠지만 바디매오는 급했습니다. 뛰어 일어나서 뛰어갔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께 뛰어갔습니다. 그의 간절함은 예수님 발걸음을 멈추게 했고 예수님과 독대를 하게 되는, 예수님을 독점하게 되는 은혜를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51절에 뻔한 질문을 하시죠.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이건 여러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왔을 때는 눈 떠달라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걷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왔을 때는 걷게 해달라는 거잖아요. 뻔한 질문이지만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입술을 통해서 그의 기도 제목을 스스로 끄집어내게 하죠. 선생이요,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가끔씩 심방을 할 때 놀라는 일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극단적인 예예요. 시편을 찾자는데 저기 신약에서 찾는 분들이 가끔씩 계세요. 심방 예배 갔을 때 아주 저도 엄청 당황스러워요. 시편을 보자는데 갑자기 막 신약으로 가가지고 막 찾는 분들이 깜짝 있고, 또 한 번 저를 깜짝 놀라게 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간혹 이 가정의 기도 제목이 뭐예요? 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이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하면 저는 기도 제목이 없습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디매오가 눈 뜬 것만 기적이 아니에요. 기도 제목이 없는 성도들도 기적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 제목이 없을 수가 있죠? 저는 그게 죄송합니다. 제 관점에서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요. 어떻게 기도 제목이 없이 살 수가 있을까? 그 말은 뭐죠? 기도 안 한다는 거 아닐까요? 네, 뭐 정죄할 수는 없는데 큰 기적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기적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이 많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 제목 많아야 됩니다. 기도를 한다는 건 하나님과 소통을 한다는 것이고, 간절함은 하나님을 자꾸 찾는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찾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에요, 여러분. 근데 기도 제목이 없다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억지로 기도 제목 만들어냈죠, 그때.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하면서 막 꼬치꼬치 물고 늘어가니까 기도하시겠다 하더라고요. 자, 바디매오에게 지금 묻는 너의 기도 제목이 뭐냐 이거죠. 그럴 때 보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52절에 오늘 마지막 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 이건 여러분, 바디매오가 회복되는 것은 바디매오의 믿음인 거예요. 성경에 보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말이 복음서에 딱 네 번이 나옵니다. 네 사람에게 나오는데 두 사람은 여자고 두 사람은 남자예요. 12의 혈루증으로 고생했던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해주세요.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주 위로의 말을 통해서 12해 동안 그 질병으로 고생하던 여인을 고쳐주셨고요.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 한 마을에 예수님이 식사하시는데 죄를 많이 지은 여자가 와서 향유를 붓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건 마리아하고는 달라요. 그 여인을 향해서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얘기해 주세요. 누가복음에 또 가면 17장쯤에 가면 10명의 나병 환자 얘기가 나오는데 한 명만 돌아와서 감사하는 이야기 아시죠? 한 명의 그 사마리아 이방 사람이 와서 그 10명 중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러잖아요, 예수님. 그때 이 나병 환자에게, 회복된 나병 환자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칭찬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한다는 사실을 칭찬해 줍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그가 곧 어떻게 되었습니까? 보게 되어 예수님을 길에서 따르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항상 눈뜨기를 소망했겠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한 가지가 항상 있거든요, 사람마다. 그게 뭐 좀 몸이 불편한 장애. 그럴 때 우리의 간절함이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저도 이제 4학년 6반을 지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아파요. 저도 막 아프더라고요. <laughs> 아파요. 하나님 좀 안 아프게 해주세요. 최근에 저의 가장 큰 고민은요, 어깨인데 아파요. 이게 이제 저도 서서히 이제 장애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럴 때 간절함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사야 35장 말씀 목사님 한번 띄워주십시오. 이사야 35장에 보면 이사야서가 굉장히 두꺼운 책이고 우리가 잘 좀 접하기가 부담스러울 내용이 많은데 35장은 여러분 반드시 한 번씩은 읽어주십시오. 저는 35장을 자주 언급할 겁니다. 이사야 35장에 보면 그때에라는 어떤 그 특정한 때를 얘기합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르는 것은 일반적으로 말이 맞지 않잖아요. 이건 이건 기적인 거예요, 기적. 그때는 이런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소망의 날이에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메시아 왕국이 도래했을 때, 즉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오셔서 이 땅에 이런 기적과 같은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 그때 예수님이 오시면 맹인의 눈이 어떻게 돼요? 밝아진대요. 못 듣는 사람, 듣지 못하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래요. 저는 찔뻑찔뻑 이게 다리가 불편했던 사람이 사슴과 같이 뛰게 될 거예요. 말을 하지 못하는 자의 입을 통해서 노래가 흘러나온대요. 이 그때는 메시아 왕국의 도래, 가장 소망의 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사야 35장의 이 본문은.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바디매오가 어쨌든 바디매오도 유대인이니까 구약 말씀을 안다고 전제할 때, 구약 말씀을 듣고 그도 예배 생활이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도 신앙이 있었을 거예요. 어쨌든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으니까 앞을 보지 못한다고 하나님 믿지 않지는 않을 거니까, 그죠? 귀가 굉장히 발달된 맹인에게 있어서 이사야서가 낭독이 되어질 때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가 탁 와닿는, 쿵 하고 떨어지는 한 문장의 말씀이 있다면 어느 구절이겠어요, 여러분? 네, 이사야 35장의 이 말씀이겠죠. 다른 구절들은 뭐 어렵고 잘 들리지 않는데, 아니 그때에 맹인의 눈이 열릴 것이래요. 그러면 다른 건 다 지나가는 말이지만 그 말은 자기 심장에 꽂힌단 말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심장이 쿵쾅하고. 그런데 이런 일들을 하는 분이 나타난 거예요, 실제로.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눈이 떠졌잖아요. 창세 이후로 한 번도 눈 뜬 자의 기적이 없는 그 당시에 눈이 떠졌으면 그 사람이 1번이었어요, 1번. 그리고 벳새다에 소경이 있는데 마가복음에 나와요. 예수님이 두 번을 통해서 눈을 뜨게 해주는 사건이 있고, 이제 공식적으로 이 바디매오가 세 번째 맹인으로서 눈을 뜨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맹인이 눈 떴다는 소리를 바디매오가 들었어요. 이미 소망이 생겨. 맹인이 눈을 그때에 맹인이 눈을 뜰 것이라니. 그러면 그분이 메시아잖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나사렛 예수라고 할 때 바디매오만 주제넘게 나서서 뭐라고 한다고요? 다윗의 자손 예수, 당신이 메시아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고백을 들으니까 예수님이 그 믿음을 칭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일에, 신앙적인 일에 대해서는 주제넘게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주제넘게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닥친 불가능을 예수님이란 전능자가 해결할 것이라는 믿음이 차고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독점하십시오. 정말 좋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을 독점하십시오. 열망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 방해 세력은 늘 있다는 거죠. 오늘 바디매오도 이 고백 위에 이 엄청난 고백을 하고 있는데 다수의 사람들은 그 바디매오에게 짜증을 내요. 방해 세력이죠. 우리 신앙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독점하려고 할 때 방해하는 누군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의에 주리고 목마름이 있는 여러분에게 심령에 그 방해는 아무것도 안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달려가십시오. 교회 열심히 다녀도 교회 마당만 밟지 마시고 진짜 예수님을 독점하시면서 나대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거 주제 넘는 거 알지만 주님, 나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런 신앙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새벽 예배 때 기도하실 때 경음악이 흘러나와요. 그때 제가 최근에 너무 막 좋았던 찬양이 있는데, 물론 가사는 제공되지 않지만 이 경음악이 나올 때 가슴 뭉클했었어요. 저희 사모한테도 얘기하니까 사모도 옛날 고등학교 때 이 노래 부르면 많이 울었대요. 이 노래를 부르는데 여기서 기도하는데 너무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한번 불러볼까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가사 띄워주세요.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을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면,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 가식뿐인 세상 속에, 가식뿐인 세상 속 밀알로 살게 하소서. 밀알로 살게 하소서. 원래 이렇게 다 부르려고는 안 했어요. 저 혼자 독창하려고 했는데 <laughs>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그 경험하게 흘러나오는데 이 가사가 떠오르잖아요. 제가 여기서 막 진짜 울었어요. 울었어. 아유 주님 내가 뭐라고, 아유 주님 제가 뭐라고 이렇게 예향교회라는 귀한 곳에 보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나. 여러분 이게 보지 못했던 자가 눈뜨게 됐을 때 경험하는 은혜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감격이 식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바디매오가 눈 뜬 건요, 여러분 다 나는 앞을 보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본다고 하는 사람들이지만 실제로 보지 못하는 자들인 거예요. 우리는 그런 자들을 눈뜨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다 맹인이었고 거지였어요, 여러분. 근데 이제 예수님 만나서 이렇게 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육안을 넘어서 지안을 넘어서 심안을 넘어서 영안까지 가는 이 은혜가 저도 여러분에게도 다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분의 음성 앞에 더 집중하시면서 이 한 주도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건이 많은데 오늘 이 본문에서 이제 마지막 사건이 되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의 기적을 행하지 않으세요. 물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서 무화과 나무가 이렇게 말라 비틀어지지만 그건 뭐 치유 사건이 아니니까요. 바디매오는 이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소문으로 듣던 예수님을 향해서 남들이 뭐라고 할 때 자기는 그냥 믿음 안에서 나사렛 예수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제넘게 나대십시오. 이런 건 괜찮아요. 같이 교회 일을 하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주제넘게 나대면 안 되지만 영적인 일에, 신앙적인 일에는 주님을 독점하시면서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간절함이 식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간절함이 식지 마세요. 목사님 저 기도 제목 없어요. 제발 이런 말 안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은혜의 끈이 필요해요. 끌려가십시오. 예수님이 끌고 갈 때 기분 나빠하지 말고 끌려가십시오. 그게 정말 복된 인생이에요. 그렇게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한 주도 그렇게 힘있게 사십시오. 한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예수님을 독점하고 있는가? 여러분 독점하십시오. 독점하시고 그 독점의 은혜 속에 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동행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